화이팅! 화이팅! 좁혀! 좁혀라! 어깨 넣어, 어깨! 좁혀라! 하민아, 어깨, 어깨! 좁혀라!
김만기, 김재우 선수 B테이블로 올라와 주세요. 김만기, 김재우, 김재우 선수 B테이블로 올라와 주세요.
어깨, 어깨 놓고 가만히 있어, 어깨!
C테이블 아마추어 오른팔 무제한급 이영승, 김진기 선수 경기 있겠습니다.
좁혀라! 하민아, 어깨!
이영승, 김진기 선수.
좁히라니까! 좁혀라! 어깨 넣어라, 어깨! 어깨!
플러스 칠십 킬로그램 첫 번째 경기 승자 오셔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김희중, 최건우 선수 올라
준우 선수 경기 있겠습니다.
전재현 선수 안 계신 관계로 권동현 선수 부정선 처리하겠습니다.
Сенк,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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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сенк. Шашма, шашма, шашма. Вот, тур, тур.
김재민 선수, 김희중 선수는 김만기, 권동현 선수 올라와 주시고 김재우, 김재우, 최건우 선수는 대기해 주세요.
Таяр тур, таяр тур. Ванька. Бля.
정해창 선수. D테이블 네 번째 경기 배민준, 정해창 선수,
최건우 씨 중에 승자 최
가자, 가자. 어, ситуация etmesin, бассай.
이홍욱 선수, 김정호 선, 김정호 선수가 첫 번째 경기입니다.
Шашма, шашма. Э, Розик, плечи. Бас, бас, ещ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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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шашма.
한재경 선수 승.
Победа, победа.
지금부터 아마추어
Анчин берет, анчин берет.
박준우 선수는 대기해 주세요. 이상호 선수 올라와 주시고 김정호 선수와 박현우 선수는 그 다음입니다.
C테이블에서는 아마추어 오른팔 마이너스 구십오 킬로그램 김세현, 황 정해창, 김태우 선수 중에 승자 오셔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킬로그램 부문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박시현 장승호 선수. D테이블 두 번째 경기 하명준 김태호 선수 경기 있겠습니다. 주니어 왼팔 마이너스 팔십육 킬로그램 하명준 김태호 선수.
B테이블 이홍옥 선수와 고준용 선수 왼팔 경기입니다. 이홍옥.
첫 번째 경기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아마추어 오른팔 마이너스 팔십육 킬로그램 C테이블 이규민 양성수 선수. 하명준 김태호 선수 중에 승자 오셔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Давай.
이규민 양성수 선수가 백서림 고준용 선수.
Шашма, шашма.
A테이블 박
Звезда. Шашма, шашма, tepaga tartat. Usha, korpusingga, korpus.
A테이블.
D, D테이블에서 준
Победа, победа.
C테이블에서 여덟 번째 경기 양성수 박천웅 선수 경기.
Shashma, usha, usha, usha.
D테이블 세 번째 경기 최부겸 권하준 선수 경기 있습니다.
Usha, usha, usha.
최부겸 권하준 선수.
Shashma, shashma, shashma. Ushlab tur.
C테이블의 아홉 번째 경기 박천웅 신기석.
이현승 선수는 다음 경기 대기해주세요. 이현승 선수 B테이블에서 경기 예정입니다.
이규민 이호.
준비해주세요.
D테이블 박성빈 최부겸 선수.
유경민 선수는 B테이블로 나와주세요. 다음 노비스 오른팔 마이너스 팔십육 킬로그램 부문 김수민, 이영진 선수, 강민성 선수 준비해주세요. 김수민, 이영진, 강민성 선수 대기해주세요.
Ready go! 붙으면 안 돼요.
아니야, 딱 됐어. Ready go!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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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lbow가 one elbow 있습니다. One elbow. 펴야 돼.
다음 노비스 오른팔 마이너스 칠십팔 킬로그램 부문 박수헌 선수, 정재원 선수, 유기달 선수 준비해주세요.
B테이블 박성필, 최국현 선수.
좋아요, 유지. Ready go! 스텝 유지. Ready go!
마이너스 칠십팔 킬로그램 첫 번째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김재호, 김희중 선수.
엘보 조심하고!
김재호, 김희중 선수. 아마추어 오른팔
성 선수와 문동규 선수 경기입니다. 강민성 선수와 문동규.
엘보 조심! 엘보 조심!
오원서 선수요.
제발 힘내라. 아, 안 보여.
십 테이블 다음 경기는
좋아, 좋아! 아, 주원이 wrist 좋아. 맞기 진짜 좋은 자세. 좋았어! 됐다, 됐다. 각에 걸렸어. 좋았어, 좋았어.
김희중 선수 승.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
십 테이블
좋았어, 좋았어. 버텨, 버텨. 주원이, 너의 장기, 지구력. 좋아, 좋아!
주니어 오른팔 양원석, 최성훈 선수 칠십팔 킬로그램 김재우, 김희중 선수 경기하겠습니다. 김재
다음은 이영진, 김수민 선수 경기입니다.
버텨!
선수
보니까 문자 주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
마스터 오른팔.
Nice, nice!
Включаем, до конца.
주니어 오른팔 마이너스 오십칠 킬로그램 D테이블에서 정지민, 정현우 선수 경기하겠습니다. 정지민, 정현우 선수. C테이블에서는 마스터
문동규 선수와 김영기 선수는 다음 경기 대기해주세요. B테이블입니다.
왼팔 플러스 팔십 킬로그램 김경호, 김우현 선수 경기하겠습니다. C테이블 김경호, 김우현 선수. D테이블에서는 주니어 오른팔 마이너스 육십.
김수민 선수, 이민서 선수 경기 B테이블에서 진행하겠습니다. 김수민 선수, 이민서 선수입니다. 다음은 조민우 선수와 김현민 선수 경기입니다.
하비 오른팔 다음 경기 장진우, 편성범 선수 경기하겠습니다. 장진우, 편성범 선수.
조민우 선수 안 계신가요?
장진우 선수 승. 아, 최원호, 장진우 선수 경기했습니다. 최원호, 장진우 선수. 이현준 선수.
Nice!
김현민 선수.
눌러! Nice!
B테이블 승자분 이름 말씀해주세요.
하비.
찍어 찍어! 오케이! 빼 빼 빼 빼 slip slip. 빼 빼 빼! Elbow 조심, elbow 조심. Nice. 아니 elbow 나올 것 같아. 빼 빼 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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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어. 빼!
현민아, 그대로.
더 더 더 더 눌러 더 눌러! 빼라고! Nice!
빼, 강하게. 안 말리면 돼.
Nice!
Nice!
누구예요? 오은빈?
좋아. 재현아 어깨 집어넣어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재현아, 좋아, 좋아. 아, 끝났나?
끝났다, 끝났다.
노비스 오른팔 마이너스 구십오 킬로그램 C테이블에서 조민우 양하영 선수 경기하겠습니다. 조민우 양하영 선수. D테이블에서는 노비스 오른팔 부장급 황인창 윤상빈 선수 경기하겠습니다. 한 선수 불참으로 윤상빈 선수 부전승 처리하겠습니다. 조민우 선수.
와, 나이스. 좀만 더. 김태형 화이팅!
C테이블의 조민우, 김태형.
좀만 더.
심판 referee들 어디 멀리 가지 마시고 앞쪽 우리 심판 자리에 앉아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자, 잠시.